자, 이번에는 또 대입법에 대한 얘기 좀 할게요. 자, 이번에는 정리를 어떻게 할까? 여기 보면, 자, 여기, 여기 있는 두 중에 하나를 y는으로 바꿔도, 바꾸면 상관없습니다. 밑에 있는 걸 y로 바꾸고 밑에를. 자, 얘가 여기로 이항을 하고, 얘가 이렇게 이항을 하는 방법도 있고, 마이너스 y는으로 정리해서 그냥 바로 대입할 수도 있어. 일단 어쨌든 간에, 자, 얘를 이항을 하면 어떻게, 마이너스 구 엑스 마이너스 십삼이 y가 되겠지. 됐죠? 자, 요걸 어디다 대입할까? 요거를 여기 있는 위에 있는 y에 대입을 하는데, 조심할 게 뭐냐면 여기 마이너스가 있다라는 거야. 그래서 얘를 대입을 해서 정리를 하면 어떻게 될까? 자, 얘는 삼 엑스 마이너스 가로. 무조건 대입하는 것은 가로치라 그랬지. 마이너스 십일이라고 하면, 자, 요 부분을 여기다 쓸 거야. 마이너스 구 엑스 마이너스 십삼이 되겠죠. 그리고 계산을 하자. 삼 엑스 플러스 구 엑스 플러스 십삼이 마이너스 십일이지. 자, 그러면, 자, 요거하고 요거 계산하면 어떻게 돼? 십이 엑스가 되고, 십이 엑스가 되고, 그 다음에 요거 넘어가면 마이너스 이십사가 되겠죠. 이거 는, 그지? 그럼 양변에 십이로 나누면 x는 얼마야? x는 마이너스 이가 되겠지. 자, 얘를 어디다 대입하냐면, 얘가 여기 있는, 자, 여기 있는 요 x에 대입을 할 거야. Y는, 자, 마이너스 구 곱하기 대입한 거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십삼이 되겠지. 그러면은 봐봐. 플러스 십팔 마이너스 십삼이니까 y가 얼마야? y는 육이 되겠다. 그래서 x, 아, 오구나, 오. 자, x 오가 되겠죠. 그래서 x는 마이너스 이, y는 오라는 값을 갖게 되겠지. 자, 여기서 볼까요? 자, 위에 있는 요거를 정리를 합시다. 요거를. 자, 어떻게 정리해? Y는 이 와이 마이너스 이십일로 정리를 해서 얘를 어디다가, 얘를 여기 있는 요 x에다 대입을 하자. 그죠? 자, 대입하면 이렇게 되겠지? 팔 가로. 무조건 대입은 뭐 한다? 가로친다. 그죠? 이렇게 정리를 했어. 자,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 여기가 이 와이 플러스 마이너스 이십일이 되겠지. 자, 가로 풀면 얼마야? 십육 와이 마이너스, 자, 팔 곱하기 이십이라면 얼마니? 백육십팔이 되겠죠? 그죠? 자, 플러스 사 와이가 마이너스 팔이 되겠지. 그러면 동류항 계산하면 얼마야? 이십 와이가 되고, 자, 얘가 이항을 하면 플러스니까 플러스 백육십이 되겠지. 그리고 양변에 마이너, 플러스 이십으로 나눠버리면 y는 얼마야? y는 팔이라는 값을 갖습니다. 그래서 이 팔을 어디다 대입할까? 이제는 팔을 여기 있는 요 답에, 여기, 요 식에다 대입을 할 거야. 그럼 x는 어떻게 돼? x는 자, 이 곱하기 가로 마이너스 이십일이니까 요 안에 팔 들어가죠? 자, 그럼 어떻게 돼? 십육 마이너스 이십일이지. 그래서 얼마야? 마이너스 오라는 값을 갖습니다. 그래서 x는 마이너스 오고 y는 팔이라는 값을 갖게 되겠죠.